평택을 선거구에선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이 모두 전략공천 후보를 냈는데요. 민주당 이병진 후보는 지역 토박이로서 외교 안보 통상 전문가의 강점을, 국민의힘 정우성 후보는 과학기술 전문가로서 신산업 발전을 이끌 적임자임을 내세우며 한 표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네 개의 읍과 세 개 면, 한 개 동으로 이뤄진 평택을 선거구. 신도시, 농촌, 항구가 있어 지역 현안도 다양합니다. 평택을 선거구에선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모두 전략공천 후보를 내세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이병진 예비후보, 천구백육십사 년생으로 북경대 대학원을 졸업하고 평택대 교수를 지냈으며 현재 이재명 당대표 외교안보 특보를 맡고 있습니다.
평택항이라고 하는 대중국 수출입 전초기지가 있고 국가안보를 담당하는 제이 함대 사령부와 미군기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산을 담당하는 삼성 반도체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견인할 외교안보 통상 전문가 이병진이 필요합니다.
이 후보는 평택 토박이로서 누구보다 평택의 현안과 해법을 고민해온 자신이 적임자라고 강조합니다.
뼛속까지 평택 사람입니다. 평택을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숨겨진 평택 전문가로서 평택에 대해서 그동안 연구했습니다. 중국에서 공부하고 중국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중국의 자본을 유치하고 중국의 지인을 활용해서 부족한 예산을 보충할 수 있는 역할을 제가 해낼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 정우성 예비후보, 천구백칠십칠 년생으로 카이스트를 졸업하고 현재 포항공대 교수로 재직 중이며 국민의힘 과학기술특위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새로운 평택의 미래를 만들기 위해 저는 이곳에 왔습니다. 그동안 이십여 년 정도 과학기술, 산업, 도시성장에 관한 정책을 연구해왔습니다. 아, 다양한 자문활동이나 위원회 활동을 해왔는데요. 이를 직접 실행에 옮기고자 이번 국회의원 선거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정 후보는 과학기술 전문가로 잠재력이 큰 신산업 발전을 이끌고 새로운 평택을 만들 수 있다고 말합니다.
반도체를 비롯하여 항만, 자동차, 수소, 에너지 등 다양한 산업을 새로이 씨앗을 뿌리고 성장시킬 수 있는 좋은 터전입니다. 주민들이 살아가기에 행복한 터전을 만들 수 있는 기회의 땅입니다. 저는 이러한 미래를 평택에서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